뭐 하는데?
어?
이렇게 찍냐고.
아, 힘들어.
인사하셔야죠.
아니, 요새 촬영을
왜 그러는 두더지 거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출연하는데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개인이 채널 개개개개입니다. 개개개개.
아, 개인 채널 구혜리 구욤 가서 하세요.
개개개개가 아니고 개개개개.
하세요, 그거는.
구혜리구욤 채널이 이제 이 채널로 변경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갑자기 내가 가게 너 욕심이야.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니까. 안녕하세요, 급식커플 두더지.
이계인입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일상, 저희의 리얼 모습을 한번 카메라에 좀 담아보려고 해요. 네.
졸립니?
좀 피곤해. 아, 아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궁금하실 게 개인이와 두더지 실제 모습, 좀 리얼 라이프.
진짜 실제처럼 하면 궁금하신 거 맞나요?
아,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효피디님이랑 내가 왔잖아.
개인아, 봐봐.
어떻게 해야겠어?
응, 맞는데 왜?
대접 안 할 거야?
뭘 없어? 홍시 줘?
진짜 홍씨처럼 생겼다 너 얼굴. 너 홍씨 닮았다.
얼굴이 관상이 홍시야?
홍씨 닮았어 너. 그때도 뭐 양파즙 주고.
양파즙 또 줘? 많은데? 그리고 제가 이 양파즙 아무나 안 주는 건데 하나씩 또 오늘 건강 챙기시라고. 커피!
사와 사와.
알았어, 커피 사올게.
크로플도 사와야 돼. 알았지? 크로플. 나랑 어울리는 거 알지?
크로플이랑 커피 사오면 되나요?
웬일이야? 좀 멋있는 척 하는 거 같은데?
네, 사올게요.
크로플도?
네. 안녕하세요, 두더지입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은 커플 영상에 일상 브이로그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개인이 몰카를 하려고 저랑 표피디가 계획을 했습니다. 제가 어떤 몰카를 할 것이냐, 벨티귀, 벨을 누르고 그 앞에 인터폰 얼굴 앞에 이 귀신 얼굴이 있을 겁니다. 개인이의 반응이 어떨지 기대해주세요. 보기만 해도 무섭죠? 그러면은 지금 일단 몰래 들어가서 벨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배고픈데요. 좀 자세요.
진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거예요, 평일에?
네, 네. 찍지 마시고 그냥 주무세요. 계속 이러고 있을 거예요, 24시간. 근데 이렇게 맨날 찍었으면 좋겠다.
평소에 개인이가 귀신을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자, 일단은 벨을 누르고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벌써 없어? 뭐야? 근데 왜 자기 배를 누르고 들어와, 자기 거를? 쟤 왜 저러는 거야? 뭐야?
아무도 없는데?
소리도 안 나.
응?
나 한번 나가볼까? 초딩인가?
아무것도 없는데? 나갔나? 아무것도 없어.
아무도 없대요. 들어갔어요. 아무도 없대. 아무도 없대. 다시 벨 누르고 이번에는 귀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또 왔어? 네, 이번엔 꼭 잡고 만나, 잡고 말아. 이번엔 꼭 잡고 만나. 봤어요?
왜요? 뭐 있었어요?
여자. 지금 나가시면 안 돼요. 나 진짜 무서운데? 나 봤어. 눈 마주쳤어.
진짜? 아무도 없는데?
응? 와! 아, 진짜로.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와, 진짜 뭐야?
들어갔어. 봐봐, 들어갔어요. 아무도 없는 줄 알아 지금.
와! 진짜로 없었다고?
귀신? 귀신이에요?
진짜로 귀신. 나 잠깐만 진짜 소름 끼쳤어.
커플 대박 날 건가 보다.
아니 진짜 이거 잔악해네.
원래 귀신 보면 좋다고 하잖아요.
다시 한번 놀래켜 볼게요.
진짜 뭐야? 와! 진짜 있잖아요!
제 눈에만 안 보여요?
아! 아니 왜 아무것도 없지?
와, 또 없어요?
응. 아무것도 없는데? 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뭐야 진짜. 내 눈에만 보이는 귀신이야? 아 어지러워. 뭐야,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또 왔어.
아 봐봐, 왜 저래.
진짜 있잖아요.
어디요?
보이잖아요.
나 안 보이는데?
너 누구야? 뭐야? 너 누구냐고. 뭐야? 날라갔잖아요.
이렇게.
왜? 또 당겨요.
다시, 다시, 다시.
아, 진짜 당긴다니까? 왜 그래요? 아무것도 없어. 두더지였어.
화나서 간다고 해주세요. 개인이 화나서 나갔는데?
진짜로? 진짜 하나도 갔다 오? 개인아! 개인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아, 깜짝이야! 왜? 무서워! 개인아, 무서워! 오, 소름 돋는다. 귀신 같아. 얼굴이 귀신 같아.
배 누르고 튀는 귀신 잡았습니다.
아.
벌써.
어? 얘 왜 벌 웃어? 야, 평소에 나한테 잘하라고.
뭐?
평소에 나한테 잘 못하니까 내가 이런 참교육을 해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크로플은?
어?
크로플은?
그렇다면 뭘?
뭐니? 왜 빈손이니? 기진사 아니?
어?
PC방 갔다 왔니?
아, 이 정도면 됐지.
알겠어. 크로플 사와.
돈 없어. 돈 줘.
그럼 뭐야? 오늘 브이로그가 너 아니야?
몰카야, 너 몰카잖아. 오늘 몰카 성공!
나 먹방 했는데 계속.
어.